할렐루야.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용두사미 극복하기입니다. 용두사미 극복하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언급한 설교 제목 가운데 하나, 그 용두사미라는 단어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용두사미는 어떤 말입니까? 머리는 용, 꼬리는 뱀이죠. 머리는 용, 참 아름답고 화려합니다. 예로부터 서양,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동양 그리고 서양에서 용은 신비적이고 화려함을 상징합니다. 대개 특히 동양에서는 용을 신성시할 정도로 되게 좋은 존재로 인식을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중국에서는 용을 황제의 상징이라고 불릴 정도로 그렇게 좋은 이미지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용인데요. 생각해 보세요. 이 화려한 이 용의 모습, 용의 머리를 가진 존재의 꼬리가 뱀의 꼬리라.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참 너무나도 이상하지요. 보기가 너무나도 이상합니다. 어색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용두사미라는 뜻은 결국에는 시작은 좋지만 결말이 좋지 않을 때 보통 쓰는 단어가, 사자성어가 용두사미이죠. 또는 아주 거창하게 떠들고 나왔지만 결말이 초라하게 되었을 때 또한 사용되는 사자성어 또한 용두사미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말 있지요. 시작이 좋아야 끝이 좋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시작이 좋아도 끝이 좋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시작은 너무나 좋아요. 스타트가 좋아요. 그러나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흔들려서 마무리가 좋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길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시작이 좋아도 중간에 우리가 변질이 되는 그 경우에는 결말이 좋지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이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읽으실 때 참 여러 가지 성읍들이 나왔습니다. 20절부터 63절까지 참 많은 성읍들이 등장했습니다. 말씀을 준비할 때 이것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참 많은 성읍들이 등장합니다.
그냥 정리를 하자면 유다지파의 사람들이 받은 기업들을 나열해 놓은 것입니다. 참 많은 마을들, 참 많은 성읍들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특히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인접한 성읍들을 중심으로 해서 평지와 광야와 그 마을들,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그 마을들을 기업으로 물려받는 모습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있습니다. 읽다 보면 참 기업으로 받는 그 이스라엘 모습이 참 보기 좋은데 안타깝게도 마무리가 심상치 않습니다. 마무리가 도대체 어떻길래 왜 심상치 않을까? 오늘 본문 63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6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주민. 63절에서 나타난 이 상황, 이상하게 우리가 읽었던 20절에서 62절까지의 상황과는 너무나도 사뭇 다릅니다. 어떤 마을, 어떤 마을, 어떤 마을이라고 나열되어 있지만 갑자기 유다 지파 족속이 어떤 모습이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굉장히 찝찝하게 마무리를 합니다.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원하셨던 제 1순위가 무엇이었냐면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동시에 가나안 족속들을 땅 위에서 쫓아내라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 3장에서 이제 출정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여호수아가 선포를 하지요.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반드시 뭐라고요? 반드시 쫓아낼 것이라고 선포를 하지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통해서 쫓아내실 것이라고 여호수아는 선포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따라서 열심히 가나안 땅 여리고성을 전투를 시작으로 해서 열심히 전투를 하지요. 여러분 어때요? 여호수아를 묵상했을 때 전투의 시작은 좋았습니다. 그쵸? 전투의 시작은 참 좋았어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그 어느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견고한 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어요.
차례대로 그 성읍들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많은 가나안 땅들을, 성읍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없을 것 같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차지했습니다. 그런데요, 문제는요, 아무리 그 순종해서 열심히 전투를 해서 90%의 승리를 거두었지만 10%의 불완전한 순종을 함으로써 어떻게 해요? 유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나타나 봤을 때 유다 지파의 사람들이 쫓아내야 할 여부스 족속을 결국에는 쫓아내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불완전한 순종으로 끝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찝찝하게 끝났다는 것입니다. 시작은 좋았으나 끝이 좋지 않은 용두사미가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이지요. 성경에서 용두사미 신앙이라고 하면 전 이 사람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 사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울 왕은 본래 겸손한 사람입니다. 베냐민 지파 중에서 겸손과 온유를 지닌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얼굴도 용모도 아름답고 잘생겼습니다. 여러분, 잘생겼는데 아름다운데 겸손하거나 성품도 좋습니다. 이 사람을 뭐라고 부르냐면 엄친아라고 부릅니다. 엄마 친구 아들. 부럽지요. 부럽지요. 참으로 부럽지요. 기독교에서 없는 인물들이 여기가 등장합니다. 사울왕. 이 어마어마한 성품을 지닌 이 사울왕이 왜 용두사미 신앙일까요? 그의 성품을 봤을 땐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초대 통일 왕국의 이스라엘 왕국의 왕으로 세우셨지요. 그런데 참 이상하게 왕의 자리가 뭐길래, 왕이라는 자리가 뭐길래 이 겸손과 온유를 자랑했던 이 사울 왕이 변할 수 있었겠습니까? 완전히 뒤바뀌어 버립니다. 겸손했던 이 사울 왕이 교만의 대명사로 바뀌게 되었지요.
하나님보다 그가 중심이 되었습니다. 하나님보다 그의 말이 우선이었습니다. 그렇게 그의 삶은 시작은 좋았지만 끝이 좋지 않은 용두사미의 인생이 걷게 되었던 것이죠. 결국엔 그 용두사미의 신앙의 결말 어떻습니까? 사무엘상에서 사울 왕이 길보산 전투에서 블레셋에게 처참하게 패함으로 그가 그 전투의 자리에서 자살을 하게 되는, 자결을 하게 되는 처참한 인생의 결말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울 왕의 용두사미 신앙의 일대기라는 것입니다. 용두사미의 신앙의 결말은 바로 처참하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사울 왕과 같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용두사미의 이 신앙의 믿음의 길을 싫어하십니다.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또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도 어쩌면 때로는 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언제 한번 말씀을 드린 거 한번 생각이 나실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신혼부부가 가끔 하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오빠는 변했어. 아내는 변했어. 내 남편은 변했어. 이런 말을 한다고 합니다. 물론 전부는 아니지만요. 그렇다고 여러분 오해하실 게 아니라 저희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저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듣기로는 내 남편은 변했어, 내 아내는 변했어. 제 친구들로부터 들은 말이거든요. 그런데요, 듣고 보니까 사람은 쉽게 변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사람은 변질될 수가 있는 존재라는 것이지요. 그런 존재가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용두사미의 신앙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 용두사미의 신앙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답은 한 가지입니다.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생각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 순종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생각을 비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지 못하고 함께 공생하며 살아가는 것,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습니다. 그들도 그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는 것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는 것, 누구의 생각이었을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90%의 순종이고 이해가 되지 아니했을 때 타협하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생각이 살아있다라는 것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타협하면 변질됩니다. 반드시 타협하면 변질됩니다. 아까 언급했던 사울 왕도 보십시오. 그가 교만의 대명사로 바뀔 수 있었던 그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그의 생각이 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타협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하나님께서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 왕에게 임무를 주시죠. 아말렉 족속을 공격하여 그와 아각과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재물들을 모두 죽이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죠. 그래서 싸워서 승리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울 왕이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두고 이 아말렉이 가지고 있었던 가축 중에 제일 좋은 가축을 살려두었습니다. 왜요? 자기가 눈에 보기 좋으니까 살려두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이었죠? 모두 죽여라는 것이었는데 그가 보기 좋게 생각을 함으로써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앎에도 불구하고 타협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그의 인생의 변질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를 보시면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사울 왕을 왕으로 세운 것을 어떻게 한다? 후회한다라고 말씀하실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가시나요?
하나님에게는 후회라는 것이 없으신 분이시잖아요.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실수 없으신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후회한다고 말씀하실까요? 그 정도로 사울왕을 안타깝게 생각하신다는 겁니다. 타협하는 자들을 그렇게 안타깝게 생각을 하신다는 것이죠. 그 정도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타협하는 사람을 싫어하십니다. 그 모습을 싫어하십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 앞에 타협하는 그 모습을 싫어하십니다. 그런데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때로는 타협할까요? 내 생각이 크고 내 생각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기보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갑니다. 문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그리고 그리스도인, 이 땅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알면서도 적당히 타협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타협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경계하는데요. 요한계시록에서 버가모 등장하는 버가모 교회를 통해서 경계하십니다. 이 버가모 교회 어떻게 경계하시나요? 발람의 가르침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다 라고 지적하시지요. 이 발람의 가르침과 니골라당의 교훈이 도대체 무엇이길래요? 여기서 발람, 여러분 우리 민수기 묵상한 것 기억나시지요? 발람이 누구일까요? 발람이라는 사람은 바로 점술자, 예언가 아니겠습니까? 예언가. 그는 이스라엘, 이 광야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했었지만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그의 입술에서 저주가 나오기보다 축복의 예언이 나오게 되었지요. 그러나 나중에 재물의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발람은 발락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음행을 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의 교훈을 따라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결국에는 그 음행과 우상숭배를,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는 그 실수를 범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지죠.
그러면 니골라당은요? 니골라당의 중심은 니골라겠죠. 이 니골라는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입니다. 일곱 집사 중에서 한 명, 높은 꽤 초대교회에서 높은 직책을 담당했던 사람인데 그가 변질되어 이단 세력을 결성합니다. 그것이 니골라당인데요. 그 니골라당의 중심 또한 비슷합니다. 행음하는 것이었습니다. 행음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은 이 발람의 가르침과 니골라당의 교훈의 공통점은 우상숭배와 행음이었죠. 이것으로 믿는 자들을 유혹하고 타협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버가모 교회가 어떤 교회이길래 하나님께서 버가모 교회를 칭찬하셨습니다. 어떻게 칭찬하셨습니까? 외부로부터 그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도 그들은 믿음을 지킨 교회. 너희는 믿음을 지켰도다. 그러나 내가 책망할 것이 있노니 발람의 가르침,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가 있도다. 여러분, 시작은 좋았어요. 버가모 교회의 시작은 좋았어요. 그러나 그 끝이 우상숭배와 행음하는 이 발람의 가르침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라서 타협하며 넘어지는 이 교회의 모습이 하나님은 경계하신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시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생각이 우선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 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온전한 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용두사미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 생각을 버리고 내 생각을 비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는 삶으로 극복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그 사람들로서 변질된 것이 아니라, 그래서 변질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날마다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지요. 아닌가요? 날마다 주야로 묵상하시지요. 그 주야로 묵상하시는 그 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하시는 그 말씀 가운데 내 생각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아멘으로 순종하며 전적으로 따라가는 것이 그 극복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온전히 그 길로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용두사미의 신앙, 우리가 변질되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용두사미의 신앙을 극복하는 그 방법을 또한 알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을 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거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생각이 조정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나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능력 없사오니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능력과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이 앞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앞서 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자녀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순리, 세상의 유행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정답이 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 주의 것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부어주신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이 민족에게 주신 선교한국의 사명을 다시 한번 감당하는 이 대한민국, 이 민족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통하여, 이 민족을 통하여 전 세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온전히 드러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주여 외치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